이터널 리턴에서 가장 긴장되는 순간은 언제인가요? 저는 최종 생존을 앞두고 안전지대가 활성화될 때 가장 긴장하는 것 같습니다. 게임 내내 목표로 했던 최종 생존이 눈앞에 있는 상황, 한 번의 실수로도 운명이 갈릴 수 있기 때문이죠. 이번에는 최종 생존을 위한 마지막 관문, 안전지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안전지대에서 가장 중요한 폭발 타이머에 대해 알아볼까요? 폭발 타이머는 금지구역에서 감소하며 폭발 타이머가 고갈된 실험체는 폭발해서 즉사합니다. 폭발 타이머는 시작 시 20초가 주어지며 최대 30초까지 회복할 수 있습니다. 주변 아군이 적을 빈사시키거나 전멸로 처치하면 폭발 타이머가 일정량 회복됩니다. 아군이든 적이든 누군가 빈사시킨 실험체를 처치한다고 폭발 타이머가 회복되지 않죠. 그러니 폭발 타이머가 부족한 상황에서는 빈사된 실험체를 처치하기보다는 생존 중인 적을 노리는 것이 좋습니다. 폭발 타이머는 특정 1차에도 회복됩니다. 6일차 낮에는 폭발 타이머가 10초 회복되며 6일차 밤에는 폭발 타이머 10초 회복과 함께 최대량이 40초까지 증가합니다. 7일차 낮에는 폭발 타이머 20초 회복과 함께 최대량이 60초까지 증가하죠. 안전지대는 폭발 타이머 경쟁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안전지대가 활성화되면 안전지대를 제외한 지역은 금지구역이 되어 폭발 타이머가 감소하기 때문이죠. 만약 아군의 폭발 타이머가 고갈되어 즉사하면 즉시 적의 폭발 타이머가 회복되므로 안전지대에서는 폭발 타이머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럼 안전지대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확인해볼까요? 먼저 6일차 낮이 되면 폭발 타이머가 10초 회복됩니다. 로미는 퇴근하기 때문에 이때부터 크레딧 부활이 아예 막히게 되죠. 직전 5일차 밤에 안전했던 세 지역 중 가운데 지역이 금지구역으로 전환됩니다. 이때 전환된 금지구역은 7일차 낮에 최종 안전지대 예정지가 되죠. 가운데 지역을 제외한 두 지역에서는 보안 콘솔 근처에 임시안전지대 예정지가 생성됩니다. 보안 콘솔 사용이 불가해지기 때문에 남는 크레딧으로 시야 아이템이나 트랩 아이템을 전송하는 것이 좋죠. 6일차 낮에 되기 전에 생존팀 수가 두 팀 이하라면 6일차 낮에 지속시간이 감소합니다. 6일차 밤이 되기 전에 생존팀 수가 두 팀 이하라면 6일차 밤 없이 바로 7일차 낮으로 넘어가죠. 만약 생존팀 수가 두 팀 이하라면 6일차 낮이 끝나기 직전에 폭발 타이머를 소모해서 미리 최종 안전지대 예정 지역으로 진입해 지역을 선점해도 좋습니다. 6일차 밤에는 폭발 타이머가 10초 회복되며 최대량이 40초까지 증가합니다. 그리고 두 지역에서 임시안전지대가 활성화되죠. 이 두 지역으로 향하는 통로는 차단되고 하이퍼루프는 이용이 불가해집니다. 그러니 6일차 밤이 되기 전에는 임시안전지대 지역 안으로 들어와 있어야 하죠. 두 지역에서는 각각 하나의 승리팀이 남을 때까지 전투를 해야 합니다. 전투에서 살아남아 승리팀이 되면 즉시 사망한 아군이 부활하죠. 만약 승리 후에 아군이 다른 임시안전지대나 금지구역에서 사망하면 부활되지 않으니 주의하세요. 생존팀이 두 팀 이하가 되면 6일차 밤이 즉시 종료되지만 그 두 팀이 같은 임시안전지대 지역 안에 있다면 6일차 밤은 계속 진행됩니다. 임시안전지대가 활성화되면 임시안전지대를 제외한 모든 지역이 금지구역으로 전환됩니다. 임시안전지대에 한 팀만 있다면 폭발 타이머가 감소하지 않지만 두 팀 이상이 들어오면 폭발 타이머가 감소하기 시작하죠. 임시안전지대 안에서는 휴식이 불가하니 휴식은 임시안전지대 밖에서 폭발 타이머를 소모하며 해야 합니다. 그러니 전투에서 밀리는 상황에서는 폭발 타이머를 소모하더라도 과감히 빠져 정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결국 적팀도 휴식을 취하기 위해 임시안전지대 밖으로 나와야 하기 때문이죠. 임시안전지대에서의 전략은 두 팀일 경우와 세 팀 이상일 경우로 나뉩니다. 두 팀일 경우는 임시 안전지대를 선점하는 것이 좋습니다. 폭발 타이머 경쟁에서 유리해지기 때문이죠. 임시 안전지대를 선점했다면 시야 아이템으로 주변 시야를 확보해 포위와 기습을 방지하고 트랩 아이템을 통해 적의 진입을 억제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임시 안전지대로 진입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팀 조합에 맞춰 전략을 선택해야 하죠. 높은 전투 유지력을 지닌 조합은 전투를 빠르게 열어 폭발 타이머 소모전을 이끌어야 합니다. 긴 사거리가 강점인 조합의 경우 시야를 장악하며 먼 거리에서 계속 적에게 체력 압박을 줘야 하죠. 강력한 한방을 지닌 조합은 한 번에 빈틈을 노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선 적을 포위해서 진영을 흐트러 놓던가 시야를 장악해서 심리적 압박을 주는 등의 행동을 해야 하죠. 세 팀 이상일 경우는 여러 적팀 사이에 포위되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때도 임시 안전지대를 선점하는 것이 폭발 타이머 경쟁에서 유리해지긴 하지만 여러 적팀의 표적이 되기 쉽기 때문에 언제든 임시 안전지대에서 빠질 준비를 해둬야 합니다. 시야 아이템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안전하게 빠질 주변 루트를 파악해두세요. 임시 안전지대로 진입해야 하는 경우도 시야 아이템을 통해 적들의 위치를 파악해야 합니다. 함부로 진입했다가 또 다른 적팀이 개입하는 것만큼 위험한 상황이 없기 때문이죠. 이처럼 임시 안전지대에서는 시야의 중요성이 매우 높아지므로 크레딧을 아끼지 말고 과감히 시야 아이템과 트랩 아이템을 전송하도록 합시다. 7일차 낮이 되면 폭발 타이머가 20초 회복되며 최대량이 60초까지 증가합니다. 6일차 낮에 금지구역으로 전환됐던 가운데 지역이 금지구역 해제되고 보안 콘솔 근처에 최종 안전지대 예정지가 생성됩니다. 차단된 통로는 개방되고 하이퍼루프도 다시 사용 가능하지만 보안 콘솔은 여전히 사용 불가하죠. 7일차 낮은 마지막 전투를 위한 최종 준비 시간입니다. 크레딧을 아끼지 말고 키오스크나 원격 드론 호출에 과감히 사용하세요. 7일차 밤이 되면 최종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임시 안전지대와 달리 해당 지역으로 향하는 통로는 차단되지 않아 다른 지역을 통한 기습 등의 전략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하이퍼루프 역시 계속 사용 가능합니다. 7일차 밤에 지속시간이 끝나면 최종 안전지대마저 해제되며 루미아 섬에는 안전구역이 아예 사라집니다. 이때부터 순수한 폭발 타이머 경쟁이 시작되므로 폭발 타이머가 부족한 상황이라면 적극적으로 전투를 펼쳐야 하죠. 임시 안전지대와 같이 최종 안전지대가 활성화되면 최종 안전지대를 제외한 모든 지역이 금지구역으로 전환됩니다. 최종 안전지대 안에서도 휴식이 불가하니 휴식이 필요한 상황에서는 최종 안전지대 밖으로 나와 폭발 타이머를 소모해야 하죠. 임시 안전지대와 다른 점은 두 팀이 최종 안전지대 안에 있어도 폭발 타이머가 감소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임시 안전지대보다 폭발 타이머에 대한 압박이 상대적으로 줄어들죠. 최종 안전지대에서의 전략은 임시 안전지대에서 두 팀일 경우와 상당히 유사합니다. 최종 안전지대 역시 선점하는 것이 폭발 타이머 경쟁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임시 안전지대보다 폭발 타이머에 대한 압박이 적어졌으니 진입하는 팀은 급하게 진입하기보다는 여유를 갖고 확실한 타이밍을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만 폭발 타이머를 남용하면 팀에게 주어진 기회가 날아갈 수 있기 때문에 상황에 맞춰 폭발 타이머를 적절히 관리하는 것이 좋겠죠. 여기까지 안전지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번 영상도 여러분에게 큰 도움이 되길 바라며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